보세요. 얘들아, 수열 두 놈을 일반항을 지금 적었는데, 야, 에이엔 그냥 눈으로 확 보이는 게 뭐야? 용범아, 이거 뭐지?
용범이는 용범.
이거 뭐지? 이분의 일이지? 이거 얼마니? 삼분의 이죠? 얘는 사분의 삼. 이분의 일, 삼분의 이, 사분의 삼, 어디까지 간 거야? n 플러스 일분의 n까지 간 거네.
N
약분이 짜자작 되는 거 보입니까? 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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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 여기까지. 그럼 이게 뭐란 얘기예요? n 플러스 일분의 일이란 뜻이죠. 됐어요? 에이엔이 나왔어요. 다음 비엔은? 비엔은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건데. 아, 이거 뭐더라?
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 전체 제곱.
맞아요. 이거 뭐였지? 요거예요. 시그마. 자, 복습합니다. K가 일부터 n까지 갔을 때 K의 삼승 공식이라고. 아니야?
맞아요.
왜? 일의 삼승, 이의 삼승, 삼의 삼승, n의 삼승까지 지금 더해놨죠?
네.
이거 공식이 뭐더라? 자, 복습합니다.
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에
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을 통째로 제곱한 놈이지. 돼요? 참고로 k 제곱 공식은 뭐였죠?
육분의 n의 n 플러스 일에 이엔 플러스
어, 육분의 n의 n 플러스 일에 이엔 플러스 일이었어요. 그렇죠? 이거 다 기억납니까? 음, 기억이 나야 돼요. 그럼 이거네. 그럼 이게 비엔이네, 그냥.
그러네요.
그렇죠? 이게 비엔이고 얘가 에이엔이에요. 뭐 다 구했네. 그럼 뭐 하래요? 에이엔, 비엔을 곱한 다음에 n을 무한대로 보내래요. 그럼 얘랑 얘를 곱하래.
이엔 플러스
에이는
에이엔은 뭐 몇, 네 제곱하라고? 어, 네 제곱 합시다.
없어요.
어.
아니에요. 일단 푸.
어. 자, 그럼 저놈을 계산하면 일단은 이분의 쟤를 제곱하면 n제곱 n 플러스 일 제곱에 어, 얘를 네 제곱하면 n 플러스 일의 사승분의 일이에요. 결국 얘를 이 상태에서 n을 무한대로 보내라는 뜻이네. 난 최고차항의 계수만 비교할 거지?
네.
분모.
밑에 사예요.
아, 이거 사니? 제곱해, 제곱, 맞니? 제곱해서? 그렇죠? 맞아요? 그럼 분모의 최고차항은 사 엔 사승. 분자의 최고차항은 일 엔제곱, 아니, 일 엔 사승. 맞죠? 나머지는 볼 필요도 없죠. 정답은 사분의 일이 됩니다. 됐습니까?
싸움.
됐어요? 요거 공식 다시 한번 제발 기억합시다. 알겠죠? 넘어가요.
육십.